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당 윤리위원회가 오늘 저녁 이준석 전 대표의 추가 징계를 논의합니다. 이 전 대표는 현재까지는 윤리위원회에 출석하지 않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윤리위원회 결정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엄윤주 기자.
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회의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전 대표에 대한 추가 징계 결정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윤리위 회의는 시작했습니까?
네, 조금 전 이양희 윤리위원장을 비롯해 윤리위원들이 회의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위원장은 회의실 앞에서 기자들과 만나 과거의 회의와 마찬가지로 오늘 회의에서도 결과를 미리 정하지 않고 당헌 당규에 따라 예외 없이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부당, 서명 절차가, 소명 절차가 부당하다는 이준석 대표 측의 입장문에 대해서도 어제 서면 회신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회의에선 이 전 대표에 대한 추가 징계 안건이 중점적으로 다뤄집니다. 윤리위가 이 전 대표의 양두구육과 신군부 발언 등을 해당 행위로 보고 추가 징계 절차를 개시한 지 십팔 일 만인데요. 앞서 윤리위는 이 전 대표에게 소명할 기회를 주겠다며 출석을 통보했지만 이 전 대표는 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이 전 대표 측은 당 윤리위를 향해 징계 사유를 구체적으로 밝혀야 소명할 수 있다며 반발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윤리위는 관련 규정에 따라 이 전 대표가 출석 요구에 불응한다면 진술 의사가 없는 거로 판단해 출석 여부와 상관없이 오늘 징계 결론이 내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회의에서는 지난 팔월 당 연찬회에서 금주령을 어겨 윤리위에 넘겨진 권성동 전 원내대표의 징계 여부도 함께 다뤄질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오늘 윤리위 회의 역시 상당 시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 윤리위원회 회의 결과가 이준석 전 대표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자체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의 경우 지난 칠월에 이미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의 징계 처분을 받은 바 있는데요. 보통 추가 징계는 기존의 징계보다 더 무겁기 때문에 이번엔 육 개월보다 긴 당원권 정지나 제명 혹은 탈당 권유 등이 결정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여기에 법원이 비대위 효력을 인정하는 취지의 판결을 내놓으면서 이 전 대표가 중징계를 피하기 어려워졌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실제 추가 징계가 결정될 경우 이 전 대표가 어떻게 대응할지도 주목되는데요. 판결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징계가 나오면 이 전 대표가 다시 한번 법원 판단을 구할 거란 시각이 우세했는데 비대위 체제가 효력을 인정받으면서 법적 대응 카드가 여의치 않아졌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법원이 이 전 대표의 추가 징계가 부당하다며 이 전 대표의 손을 들어준다 하더라도 앞서 받았던 당원권 정지 육 개월 징계는 그대로인데다 현 정진석 비대위 체제도 계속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준석 대표 체제의 복귀는 사실상 어려워졌다는 관측이 우세한 만큼 집권 여당의 차기 당권 경쟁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윤리위 현장에서 YTN 엄윤주입니다.